칠십 넘어 깨달았다. 다 부질없다는 것을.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점점 더 많은 것을 가지려 하기보다 잃어버린 것들을 돌아보게 된다. 젊을 때는 돈이 전부인 줄 알았다. 남보다 앞서야 성공이라 믿었다. 누군가의 인정을 받아야 내가 가치 있는 사람이라 생각했다. 그러나 이른이 넘어 몸이 조금씩 말을 듣지 않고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을 때 비로소 깨닫게 된다. 그토록 쫓던 것들이 사실은 나를 지치게 만들던 짐이었다는 걸. 그때야 비로소 묻는다. 이 많은 세월 동안 무엇을 위해 그렇게 애써왔을까? 어느 날 한 제자가 부처님께 물었다. 부처님, 저는 평생 열심히 살았습니다. 가족을 위해, 자식을 위해, 이름을 남기기 위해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이제서야 깨닫습니다. 다 부질없다는 것을요. 이 깨달음이 너무 늦은 건 아닐까요? 그대가 늦게 깨달은 것이 아니라 이제야 참된 깨달음이 온 것이다. 모든 것은 제때에 핀다. 이제부터 남은 생을 평온히 살아가는 지혜를 나누어 보자꾸나. 일부, 돈보다 중요한 것은 건강이더라. 제자가 고개를 숙인 채 말했다. 젊을 때는 돈이 없으면 불안했습니다. 돈이 있어야 가족을 지킬 수 있고 돈이 많을수록 인생이 든든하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평생을 쉬지 않고 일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돈이 좀 생겼지만 몸이 무너지고 마음이 따라주지 않습니다. 이제야 깨닫습니다. 건강이 없으면 그 모든 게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걸요. 부처님은 조용히 제자의 손등을 바라보셨다. 그 손에는 세월의 흔적이, 오래 쥐었던 욕심의 자국이 남아 있었다. 그대는 평생 돈을 쥐고 살았지만 정작 쥐고 있던 것은 불안이었다. 돈은 삶을 편하게 할 수는 있어도 삶을 온전히 채워주지는 못한다. 몸이 아프면 음식의 맛도 모르고 마음이 병들면 재물의 기쁨도 사라진다. 건강은 재산이 아니라 모든 재산을 쓸 수 있게 하는 바탕이다. 그럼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을까요? 이미 병들고 늙은 몸인데 무엇을 더 바꿀 수 있겠습니까? 건강은 젊은 날의 전유물이 아니다. 그대가 지금 이 순간 몸을 아끼고 마음을 쉬게 하면 그것이 곧 치유다. 병을 완전히 없애는 것이 아니라 병을 품은 채로도 편안해지는 것, 그것이 진짜 건강이다. 제자는 눈을 감고 부처님의 말을 곱씹었다. 그동안 건강을 잃고서야 그것이 인생의 뿌리였음을 알게 된 것이다. 몸이 편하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다정해진다. 그대가 돈을 벌기 위해 흘린 땀은 헛되지 않았다. 다만 그 땀이 어디를 적셨는지를 보아라. 세속의 욕심을 적셨다면 남는 것은 피로뿐이지만 사랑과 감사의 마음을 적셨다면 그 땀은 지금 그대를 치유할 것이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돈은 나를 지켜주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몸이 나를 지켜주었지요. 이제는 조금 쉬어가며 살겠습니다. 쉬는 것도 수행이다. 몸이 쉼을 알고 나면 마음도 쉬는 법을 배운다. 그때 비로소 진짜 행복이 시작된다. 그리고 잠시 침묵이 흘렀다. 바람이 잎사귀를 스치는 소리가 들렸다. 제자의 눈빛이 조금 부드러워졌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부처님, 건강의 소중함은 이제 알겠지만 여전히 남의 시선이 저를 괴롭힙니다. 남보다 뒤처지는 것 같아 마음이 불안합니다. 이부, 남 신경 쓰지 말고 내가 행복하면 그만이다. 부처님이 하늘을 바라보시며 말씀하셨다. 그대여, 남의 시선은 구름과 같다. 그대가 붙잡지 않으면 그저 스쳐 지나갈 뿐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말이 없었다. 잠시 후 고개를 숙인 채 조용히 물었다. 부처님, 저는 평생 남의 눈을 의식하며 살았습니다. 남보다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 남에게 인정받아야 한다는 마음 때문에 늘 불안했습니다. 칭찬을 받으면 기뻤고 무시당하면 괴로웠습니다. 이제는 그런 마음이 지칩니다. 하지만 남의 시선을 완전히 잊는다는 게 정말 가능할까요? 그대가 지금까지 남을 의식하며 살아온 이유는 나를 잃었기 때문이다. 사람은 자신을 잃으면 다른 사람의 눈에 비친 모습으로 자신을 대신하려 한다. 그러나 그것은 진짜 그대가 아니다. 거울에 비친 그림자를 붙잡으려는 것과 같다. 부처님, 저는 늘 비교하며 살았습니다. 남의 집, 남의 자식, 남의 삶과 제 삶을 비교하며 스스로를 작게 만들었습니다. 그게 나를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 줄 알았는데, 이젠 그 비교가 제 마음을 병들게 했습니다. 비교는 마음의 독이다. 그대가 남을 이기면 기쁨은 잠깐이고 남에게 지면 괴로움은 오래간다. 그러니 비교 속에는 행복이 없다. 남의 삶을 바라보는 대신 그대의 마음을 들여다보아라. 그대가 오늘 하루 따뜻한 밥을 먹고 편히 숨을 쉴 수 있다면 그것이 이미 충분한 복이다. 하지만 세상은 여전히 경쟁으로 돌아갑니다. 남보다 잘해야 인정받는 세상에서 어떻게 남을 신경 쓰지 않을 수 있을까요? 세상은 그대를 경쟁으로 시험하지만 하늘은 그대를 평온으로 바라본다. 남이 그대를 어떻게 보느냐보다 그대가 자신을 어떻게 대하느냐가 중요하다. 그대의 마음이 평안하면 세상의 평가도 바람처럼 지나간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제자가 하늘을 올려다보았다. 흰 구름이 천천히 흘러가고 있었다. 그제야 그는 조금 알 것 같았다. 세상의 시선은 늘 움직이고 붙잡는 건 결국 자기 자신이었다는 것을. 제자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부처님, 이제 조금은 알겠습니다. 남이 나를 어떻게 보든 상관없습니다. 내가 편안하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하지만 아직도 제 마음 한켠에는 누군가에 대한 미움이 남아 있습니다. 그 마음이 가시질 않습니다. 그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삼 부 남을 미워해봤자 나만 손해다. 부처님, 저는 아직 한 사람을 용서하지 못했습니다. 평생 저를 괴롭히고 마음을 다치게 한 사람이 있습니다. 세월이 흘렀는데도 그때의 분노가 가시질 않습니다. 그를 잊으려 해도 문득 떠오르면 마음이 다시 뒤틀립니다. 어떻게 해야 이 미움을 내려놓을 수 있을까요? 그대의 마음 속에 아직 불이 타고 있구나. 그 불은 오래된 상처 위에서 조용히 타오르고 있다. 그대는 그 불로 상대를 태우려 하지만 사실은 자신이 먼저 그 연기에 갇혀 있는 것이다. 그렇다면 미움을 없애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억지로 잊으려 해도 그 얼굴이 자꾸 떠오릅니다. 억지로 잊으려 하지 말아라. 억지로 밀어낸 감정은 언젠가 더 큰 모양으로 돌아온다. 그대가 해야 할 일은 그 미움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다. 그 마음이 왜 생겼는지, 그때의 상처가 무엇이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아라. 그 미움의 뿌리는 결국 내가 옳았다는 집착에서 자란다. 하지만 그가 잘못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는 저를 속이고 이용했습니다. 그런데 왜 제가 용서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답하셨다. 그대는 용서를 그를 위한 일이라 생각하지만 사실 용서는 그대를 자유롭게 하기 위한 것이다. 미움은 쇠사슬과 같아. 상대를 묶는 동시에 그대 자신도 묶는다. 그대가 그 쇠사슬을 끊는 순간 상대가 아니라 그대의 마음이 해방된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가만히 눈을 감았다. 마음속에서 오래 묵은 그림자 하나가 조금씩 흐려지는 느낌이었다. 미움은 불이고 용서는 물이다. 불을 억지로 끄려 하면 더 번지고 그저 물을 부으면 자연히 꺼진다. 그 물은 자비의 마음이다. 상대의 잘못을 잊는 것이 아니라 그 잘못으로 인해 고통받았던 자신을 품어주는 것이다. 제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조금 알 것 같습니다. 그를 용서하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을 풀어주는 것이군요. 그대가 미움을 내려놓을 때 그대의 몸도 마음도 다시 숨을 쉬게 된다. 이 세상에서 가장 무거운 짐은 미움의 짐이다. 그걸 내려놓으면 세상이 훨씬 가볍게 느껴질 것이다. 부처님, 그동안 너무 많은 사람에게 마음을 쏟고 상처도 받았습니다. 이제는 오히려 멀리 있는 사람보다 가까운 가족에게 더 미안한 마음이 듭니다. 남들에게 잘하려고 애쓰다 보니 정작 가족에게는 소홀했습니다. 어쩌면 그게 가장 큰 후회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부, 남한테 잘하지 말고 가족한테 잘해라. 제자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부처님, 돌이켜보면 저는 남에게 참 친절했습니다. 직장에서도 친구들 사이에서도 항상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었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이가 있으면 거절하지 못했고 남이 어려워 보이면 내 일처럼 나섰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집에만 돌아오면 마음이 지쳤습니다. 가족의 말에는 예민하게 반응하고 사소한 일에도 화를 냈습니다. 왜 저는 남에게는 잘하면서 정작 가족에게는 마음을 다하지 못했을까요? 그대는 남의 시선 속에서 좋은 사람으로 살았구나. 남에게는 참아도 가족에게는 화를 냈던 이유는 가족은 그대의 진짜 마음이 드러나는 거울이기 때문이다. 남에게는 보이는 나를 보여주려 하지만 가족 앞에서는 있는 그대로의 나가 나온다. 그대가 가족에게 쏟은 말 한마디, 무심히 던진 한숨 하나가 가장 깊은 상처가 되기도 한다. 부처님, 저는 늘 밖에서는 좋은 평판을 얻었습니다. 그게 제 자존심이었지요.
그런데 어느 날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은 밖에서는 참 좋은 사람인데 집에서는 왜 이렇게 무서운 사람이냐고요. 그 말을 듣고 며칠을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그대의 아내는 그대를 꾸짖은 것이 아니라 그대의 마음을 비춰준 것이다. 멀리 있는 사람에게 베푸는 친절은 쉽지만 매일 마주하는 사람에게 따뜻함을 잃지 않는 건 어렵다. 그대가 진짜 수행을 하고 싶다면 먼 곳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의 마음부터 돌보아야 한다. 제자는 부처님의 말을 듣고 눈을 감았다. 그동안 남의 인정에 매달려 살았던 세월이 한순간 스쳐 지나갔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이제야 알겠습니다. 진짜 인연은 멀리 있는 사람이 아니라 매일 밥을 함께 먹고 아플 때 곁을 지켜주는 사람이라는 걸요. 그들에게 더 따뜻해야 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의 큰 사랑을 찾느라 곁에 있는 작은 사랑을 놓친다. 그러나 큰 사랑은 작은 사랑 위에 자란다. 가족에게 베푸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세상 모든 선행의 뿌리가 된다. 부처님, 이제부터라도 늦지 않겠지요? 가족에게 진심으로 잘해보려 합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답하셨다. 늦은 때란 없다. 지금 이 순간 마음을 바꾸면 그 순간이 새 출발이다. 사랑은 시간보다 마음이 앞선다. 잠시 바람이 불어왔다. 제자는 부처님과 함께 앉은 채 멀리 석양을 바라보았다. 그의 표정에는 조금의 후회와 함께 따뜻한 다짐이 담겨 있었다. 부처님, 저는 이제 마음을 조금은 다스릴 줄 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작은 일에도 화가 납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요동치고 불편한 기분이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화를 줄일 수 있을까요? 오부, 몸에 힘을 빼고 살면 화도 안 난다. 부처님, 저는 화를 잘 냅니다. 사소한 말 한마디에도 마음이 흔들리고 억울한 일이 생기면 가슴이 뛰고 얼굴이 달아오릅니다. 화를 내고 나면 후회하지만 그 순간에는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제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부처님은 제자를 가만히 바라보다가 손에 쥔 나뭇가지를 꺾어 보여주셨다. 이 나뭇가지를 보아라. 손에 힘을 너무 주면 부러지고 힘을 빼면 부드럽게 휘어진다. 그대의 마음도 이와 같다. 너무 세게 쥐면 부서지고 너무 세게 말하면 상처를 남긴다. 부처님, 저는 늘 참으려 애썼습니다. 하지만 억눌린 감정이 쌓여서 결국 더 큰 분노로 터져나옵니다.
참는 것과 다스리는 것은 다르다. 참는 것은 불 위에 덮개를 씌우는 것이고 다스리는 것은 불 그 자체를 이해하는 것이다. 그대가 화를 내는 순간 그 마음의 밑바닥에는 두려움과 상처가 숨어 있다. 그 상처를 보듬어주면 불은 스스로 꺼진다. 그럼 어떻게 해야 그 상처를 볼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손바닥을 펴보이며 말했다. 그대의 몸을 먼저 보아라. 화를 낼 때 어깨에 힘이 들어가고 가슴이 조여오고 손끝이 떨리지 않느냐? 그때 그대의 몸을 이완시키면 마음도 함께 풀린다. 숨을 길게 내쉬고 어깨를 내려놓고 눈을 감고 스스로에게 말하라. 지금 이 순간 나는 괜찮다. 부처님의 말처럼 어깨에 들어간 힘을 풀자 마음이 조금 편안해졌다. 사람은 세상을 너무 세게 쥐고 산다. 누군가를 바꾸려 하고 모든 것을 내 뜻대로 만들려 한다. 그러니 세상과 부딪히고 그때마다 화가 나는 것이다. 세상은 쥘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저 흘려보내야 하는 것이다. 제자는 눈을 감았다. 지금껏 억지로 세상을 움켜쥐고 있었음을 깨달았다. 힘을 빼자 몸이 가벼워졌고 마음이 조금 따뜻해졌다. 그대여, 힘을 빼면 세상이 들어온다. 바람도 사람도 그대의 하루도 부드럽게 스쳐 지나간다. 힘을 빼면 화도 사라지고 마음은 평온을 얻는다. 힘을 빼면 비로소 내가 살아있음을 느낍니다. 그동안 너무 세게 살았던 것 같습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대의 몸이 편안해지면 주변 사람도 편안해진다. 그대의 평화가 곧 세상의 평화다. 잠시 후 제자가 미소를 지었다. 부처님, 이제 조금은 편안해졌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세상이 너무 거칠어 배려하고 사는 게 손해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래도 배려해야 할까요? 육부, 배려는 더 큰 행복을 준다. 부처님, 요즘 세상은 너무 각박합니다. 배려하고 양보하면 손해본다는 말이 당연해졌습니다. 저도 한때는 남을 도와 기뻤지만 이제는 그런 마음이 오히려 저를 지치게 합니다. 사람들은 제 진심을 이용했고 제가 내민 손을 잡기보다는 그 손을 밟고 지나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배려하는 마음이 바보 같게 느껴집니다. 진심은 사라지지 않는다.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그 마음은 하늘이 알고 있다. 배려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그대 자신을 위해 하는 일이다. 하지만 부처님, 세상은 냉정합니다. 내가 양보하면 남이 차지하고 내가 참으면 손해를 봅니다. 그럴 때마다 억울한 마음이 생깁니다. 부처님은 조용히 미소 지으며 말씀하셨다. 억울하다는 마음이 생기는 이유는 그대가 결과를 바라보기 때문이다. 배려는 거래가 아니다. 누군가에게 준 친절이 언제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는 그대가 정할 수 없다. 그러나 언젠가 그 마음은 반드시 돌아온다. 그것이 복의 법칙이다. 부처님, 저는 가끔 생각합니다. 왜 착하게 살면 손해를 봐야 하나요? 나쁜 사람은 잘만 사는 것 같고 정직하게 사는 사람은 늘 어려움을 겪습니다. 그대가 본 것은 지금의 결과일 뿐이다. 복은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다. 복은 그대의 마음에 쌓이는 것이다. 남을 돕고도 후회하지 않는 마음, 양보하고도 편안한 마음, 그 마음이 바로 복이다. 배려란 그대의 마음을 넓히는 수행이다. 물컵이 작으면 물 한 방울에도 넘치지만 그릇이 크면 폭풍도 담을 수 있다. 그대의 마음이 넓어지면 세상의 거친 바람에도 흔들리지 않는다. 그대가 누군가를 위해 내민 그 따뜻한 손이 결국 그대의 인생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 제자는 부처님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 눈빛 속에는 오래된 평온이 머물러 있었다. 그는 조용히 말했다. 부처님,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배려는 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드는 길이군요. 그동안 저는 받으려는 마음으로 베풀었나 봅니다. 부처님은 부드럽게 고개를 끄덕였다. 그대가 이제 진짜 배려를 알게 되었구나. 주는 마음이 깊을수록 삶은 가벼워진다. 그 마음이 결국 그대를 다시 행복으로 이끌 것이다. 잠시 침묵이 흘렀다. 바람이 살짝 불어와 사원의 종소리가 멀리서 울렸다. 그때 제자가 문득 물었다. 부처님, 사람과의 말다툼이 생기면 저는 늘 옳음을 증명하려 했습니다. 말로 이기면 마음이 시원할 것 같은데 이기고 나면 더 허전합니다. 어떻게 해야 말로 상처를 주지 않고 살 수 있을까요?
칠 부 상대방을 말로 이기려 하지 마라. 부처님, 저는 말로 지는 걸 참지 못합니다. 억울한 말을 들으면 바로 반박해야 속이 시원하고 상대가 틀렸다는 걸 증명해야 마음이 풀립니다. 하지만 이기고 나면 늘 후회가 밀려옵니다. 말로는 이겼는데 가슴 한구석이 허전합니다. 부처님은 제자의 말을 들으며 조용히 손가락으로 모래 위에 원을 그리셨다. 그대여, 말로 이기면 상대의 입을 막을 수는 있지만 그 마음까지는 얻지 못한다. 입은 잠시 닫히지만 마음은 오래 멀어진다. 진짜 이김은 상대를 굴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마음을 평온하게 하는 것이다. 하지만 부처님, 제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상대가 저를 무시합니다. 가끔은 억울함을 참고 사는 게 너무 괴롭습니다. 억울함을 견디는 사람은 결국 세상을 이긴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스스로를 다스리는 힘이다. 진짜 강한 사람은 말로 이기는 사람이 아니라 화를 삼키고 마음을 지키는 사람이다. 제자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숨을 내쉬었다. 부처님, 말을 줄이는 게 이렇게 어려운 일인지 몰랐습니다. 말 한마디로 관계가 멀어지고 순간의 감정으로 상처를 주었습니다. 이제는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내 마음을 들여다보려 합니다. 부처님은 고요히 눈을 감았다가 말했다. 그대가 내뱉는 말은 그대의 마음이 세상에 내는 울림이다. 거친 말은 자신에게 돌아오고 따뜻한 말은 그대를 다시 감싸준다. 그러니 말을 다스린다는 것은 곧 마음을 닦는 일이다. 그가 조용히 말했다. 부처님, 이제 알겠습니다. 말로 이기려 했던 건 결국 제 불안을 감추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는 누군가를 설득하기보다 이해하려고 하겠습니다. 그대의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도 고요해진다. 그대가 평화를 택하면 주변의 모든 말이 사라지고 오직 진심만이 남는다. 그동안 세상을 바꾸려 애쓰던 마음이 조용히 가라앉았다. 부처님, 결국 인생은 이기고 지는 싸움이 아니라 자신을 비워가는 길이었군요. 부처님은 고요한 눈빛으로 대답하셨다. 이 세상 모든 다툼은 결국 내가 옳다는 생각에서 비롯된다. 그 마음을 놓는 순간 세상은 더 이상 싸움터가 아니라 쉼터가 된다. 제자는 두 손을 합장했다. 그의 눈가에는 눈물이 맺혔다. 그리고 부처님이 마지막으로 말씀하셨다. 그대가 이른이 넘어 이제 깨달았구나.
모든 것이 부질없음을, 모든 다툼이 허망했음을, 모든 욕심이 결국 고통이었음을. 그러나 그 깨달음이 늦은 것이 아니다. 이제야 진짜 삶이 시작된 것이다.